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은 그냥 기도하는 것도 들어주시지만은 이렇게 말씀을 딱 붙들고 내 환경이 그때 딱 닥쳤을 때에 내게 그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했거든. 그럼 어려움을 당할 때 기도하면 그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어려운 문제가 없게 이렇게 해주셔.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근심 걱정이 매일 있어. 매일 어려운 일도 있고 불안과 공포와 염려와 막 이런 일이 매일 있어. 그리고 매일 기도하라. 이 말씀 붙들고 이 세상은 어둠이다. 그래서 예수님 오셔가지고 나는 빛인데 이 세상은 어둠이다. 왜 어둠이다 그러냐면 이 세상의 주관자들은 악한 원수 마귀 사탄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래서 매일 교통사고가 나고 자살해서 죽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 어둠의 세상에서 이 마귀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공중 마귀가 교통사고도 나서 만들게 하고 또 불을 나게, 응? 뭐 갑자기 불을 나서 집에 산산조각 집이 없어지게도 만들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악한 원수 마귀 사탄은 우리에게 공포와 근심과 걱정과 이런 염려를 갖다 준단 말이야. 이 마귀 사탄이야. 근데 하나님은 반대로 우리들에게 평화와 기쁨과 감사와 소망을 주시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은 어둠이다. 그런데 나는 빛이다. 나한테 오는 사람은 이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비치면서 살 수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두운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항상 기쁘고 즐겁고 이 빛 대신 예수님처럼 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은 어둠이다. 우리는 어두운 세상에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항상 빛 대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마음속에 모시고 믿고 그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면은 어두운 세상에서도 우리가 빛을 비치면서 살아갈 수 있어. 승리하고 기쁨으로 찬양하며 평화를 누리면서 하늘의 평화를 누리면서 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은 어둠이다 그랬고 우리는 빛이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항상 기쁘고 즐겁고 사는 거야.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가 빛을 비춰야 돼. 비추려면은 예수 안 믿는 친구들한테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내가 그 어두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어둠에 처해 있는데 내가 빛 대신 예수, 자녀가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그 빛이 그 사람한테 싹 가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그가 예수를 믿어서 빛의 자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에 너는 빛의 자녀로 빛을 비치면서 살아. 그래서 전도하면서 살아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전도를 하는, 그래서 전도를 하는 거야. 알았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 나는 빛이다. 세상은 어둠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어둠의 자녀들은 항상 어둡고 캄캄하고 무서운 저 어둠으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세상에서 근심 걱정을 주고 또 자살해서 죽기도 하고 또 불을 내게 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재산을 가져가기도 하고 또 교통사고 나고 해서 죽이기도 하고 이렇게 못된 짓을 하는 것은 이 어둠의 세상에 살고 있는 주관자가 이 악한 원수마귀 사탄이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이렇게 우리들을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이렇게 괴로움을 주고 죽음을 주고 이렇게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나는 빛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어둠에 처하지 않고 빛을 비치면서 하늘의 평화와 기쁨과 감사를 누리면서 산다. 그래서 내게 와라, 내게 와서 세상에서 나를 믿고 하늘의 평화와 기쁨과 소망과 감사를 누리며 살다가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저 천국에 와서 나랑 같이 살자. 이렇게 예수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고 보여주셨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신 것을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자녀, 하늘의 왕자요, 하늘의 공주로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와 찬양을 누리며 이 세상에서 마음껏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